안녕하세요. 훈쌤 보드게임의 보고 따라하는 보드게임. 오늘 소개해드릴 교실 보드게임은 비버는 건축 중입니다. 비버는 건축 중의 게임 인원은 두 명에서 네 명, 게임 시간은 이십 분입니다. 먼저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? 각자 색깔을 고르고 그 색깔의 땜판, 서식지판, 재료 타일 열 개를 가져옵니다. 서식지판은 장인면을 이용하고 땜판은 동그란 홈이 위로 가도록 놓습니다. 조립한 건축판 옆에 재료 타일을 늘어놓고 요구 카드를 섞어 가운데에 카드 더미를 만듭니다. 이 인은 비버말 한 개, 삼 인은 두 개, 사 인은 세 개를 모래시계와 함께 더미 옆에 두면 준비는 끝입니다. 게임의 목표는 매 라운드별로 알맞은 집을 지어 요구 카드를 얻고 요구 카드 네 장을 모으는 것입니다. 시작 플레이어는 더미 맨 위 카드를 공개하고 모두 확인한 뒤 집짓기를 동시에 시작합니다. 이번에 나온 요구 카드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요구 카드의 조건에 맞게 타일 여덟 장을 배치합니다. 각 타일에는 세 종류의 재료와 비버의 수, 진흙이 묻은 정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요구 카드의 조건은 크게 표시된 재료 타일끼리 서로 이웃하면 안된다 또는 모든 칸 중 한 칸에만 표시된 재료 타일이 놓여 있어야 한다가 있습니다. 가장 먼저 건축판을 완성한 플레이어는 모래시계를 가져와 뒤집습니다. 다른 플레이어들은 모래가 다 떨어지기 전에 재료 타일을 배치하고 다음으로 건축판을 완성한 플레이어는 남아있는 비버말 중 가장 숫자가 작은 비버말을 가져옵니다. 모래시계나 비버말을 가져간 뒤에는 건축판을 수정할 수 없습니다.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면 건축판을 빨리 완성한 플레이어부터 요구 카드를 만족시켰는지 확인합니다. 건축판을 가장 빨리 완성한 플레이어가 요구를 모두 만족시켰다면 이번 라운드의 요구 카드를 가져오고 자신의 앞에 놓습니다. 만족시키지 못한 요구가 있다면 그 다음으로 빨리 완성한 순서대로 요구를 모두 만족시킨 플레이어가 나올 때까지 확인합니다. 아무도 요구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면 그 라운드의 요구 카드는 버립니다. 예를 들어 이번 라운드의 요구 카드가 이 카드일 때 이 건축판은 다른 요구 카드는 없지만 ip사귀 타일이 이웃했기 때문에 실패입니다. 이 건축판은 이번 라운드의 요구 카드는 만족시켰지만 자신이 가진 요구 카드인 물가에 놓인 통나무가 없으므로 실패입니다. 이 건축판은 모든 조건을 만족했지만 한 칸이 비었기 때문에 실패입니다. 이 건축판은 이번 라운드의 요구 카드와 자신이 가진 요구 카드 모두를 만족했으므로 성공입니다. 요구 카드 네 장을 모은 플레이어가 나올 때까지 라운드를 반복하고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에 서식지판을 시계 방향으로 한 칸 돌리고 서식지판에 비버 두 마리가 가리키는 두 개의 재료 타일을 빼서 건축판 옆에 둡니다. 이렇게 빼둔 타일들을 다음 라운드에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전 라운드의 요구 카드를 가져간 플레이어가 카드를 뒤집으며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. 한 플레이어가 요구 카드 네 장을 가지게 되면 그 플레이어의 승리로 게임을 종료합니다. 견습생 모드는 서식지판을 뒤집어 개구리가 있는 면을 사용하고 요구 카드 세 장을 모으면 승리하는 규칙입니다. 비버는 건축중은 여러 조건에 맞는 타일을 찾아내며 알고리즘 학습 내용과 연계하기 좋은 게임입니다. 즐거운 보드게임 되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